그렇게 문제된다고 느끼지는 않아요. 왜냐면 그건 질병이기 때문에. <laughs> 아, 우리 다 질병이야. <laughs> 질병인데 왜 질병이라 그러냐면 첫 번째는 근육이 부족하거나 뼈가 좀 안 좋거나, 그러니까 저는 허리뼈가 안 좋으면 하루 일과 시작하는 게 두려울 정도로 고통스러워요. 이게 몸이 이렇게 막 흔들리는 느낌이 막 있거든요. 그래서 어 이거 내가 이걸 할 수 있을까? 오늘 하루 동안 허리를 안 다치고 움직일 수 있나? 이런 느낌이 오거든요. 근데 허리가 가벼우면 날아갈 것 같을 때가 있어요. 그게 자세에서 나오는 거라고 해요. 그러니까 뼈가 안 좋거나 근육량이 안 좋거나 어, 장의 움직임이 안 좋으면 그날 일어나서 무기력하게 느낀다는 거예요. 그리고 마음의 무게가 다가올 때 그날 무기력하게 느낀다. 우리 다 느끼는 거 아니에요? 네. 근데 그거는 뭐냐면 일상에서의 작은 성취감이 없었기 때문이라 그래요. 우리 문 매니저님, 박효신 씨 뮤지컬 가는 날은 어떠셨어요? 아침에, <laughs> 아침이다. <laughs> 아, 오늘도 아침이네. 그러지 않으셨어요? <laughs> 뭔가 즐겁고 내가 좋아하는 거면 막 빨리 와야 될 것 같은 그런 날이 있고, 아, 이럴 때가 있잖아요. 근데 그거는 이제 사람들 간의 관계, 그리고 힘든 상황들, 제가 인도 가서 이런 이런 게 힘들 수 있을 거예요. 이렇게 말씀드렸는데, 그럴 때 이제 말씀을, 어, 그러니까 뭐라 그러죠? 아무것도 하기 싫다. 이렇게 말씀을 하고 싶지 않으실까요? 라고 여쭤본 거예요. 근데 이거보다 정말 문제되는 건 뭐냐면 아무것도 하고 싶지 않다보다 더 문제되는 건, 제가 이 단어가 잘 생각이 안 나는데 쉬운 단어인데 생각이 안 나요. 그래서 녹음을 해놨는데 어, 이게 책에 나오거든요. 이거보다 문제되는 건